소식을 듣고 달려온 김판호. 그렇게 둘은 협상이 시작되고,
가게 아들 반반씩 배치하는 걸로 하고 나가는 우리 아들한테 좀씩 챙겨주는 걸로. 어이?
그래.
근데 협상은 순조롭지가 않고
그 여사장이 네 조집이가 니그 가시나 쪽팔리가 일어나.
이 새끼 말이가 그게.
새끼. 마, 이 불 안 붙지 마라.
어릴 적 네 담배불 붙이던 김판호 아니다.
안 되겠다. 이걸 좀 맞자.
결국 판호의 말실수를 꼬투리 잡아 무력으로 접수해버립니다. 근데 잘 되나 싶더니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.
상무에 전무에 영업 부장자리까지 다 줬잖아. 근데 뭐 경리까지. 니 혼자 다 처먹을래요.
에이, 이 경리 아가씨가 중간에서 삥땅을 좀 많이 치대.
뭐 삥땅. 삥땅 누가 치대? 니가 치대 이 씨발로마.
이런 씨발년이 이게 뭐 쳐 돌았나 이게.
씨발로마 니가 친다.
익현의 과한 뺑땅으로 여사장과 싸움이 나고 결국 이 일로 경찰까지 출동하게 됩니다.
아저씨, 아저씨, 아, 저기요, 저기요. 저 여기 손님이에요, 손님.
경찰서로 잡혀온 익현과 형배.
이거 앉아.
이건 내보다 나이도 어린 것 같은데 반말하지 마라.
이 새끼가 뭐 잘했다고 앉아 임마.
씨발놈이 저 돌았나 이게. 어디서 손을 함부로 놀리노? 너희 사장 어딨어? 내가 임마 너희 사장이랑 임마 어저께도 예? 같이 밥 먹고 예?
죄송합니다.
하지만 인맥이 좋은 익현은 또 빠져나갑니다.
전혀 방법이 없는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라.
뭔 생각 있으신가 보지.
이날 이후 익현은 형배를 빼기 위해 힘을 씁니다. 이정의 팔중까지 줄이란 줄은 다 됩니다. 역시 로비의 달인입니다.
어이구 삼촌.
우리 집안 사람 최익현 씨다.
아 예.
반갑습니다. 최지동입니다.
반갑네 최 검사.
네가 아버지, 그 우리 형님의 할부지의 구촌 동생의 손자가 바로 익현 씨인기라.
솔직히 저 정도 촌수면 남 아닙니까?
불구속으로 처리하는 게 안 맞겠어요?
익현은 도움을 받았을 때 보상을 확실히 합니다. 만약 도움을 받고 보상을 안 했다. 그럼 다음은 없습니다.
같게 생겼다.
그렇게 익현의 노력으로 형배가 풀려나고 둘의 관계는 더욱 돈독해집니다.
예? 아이고 이 선상님 하면서 깜빡 죽는기라.
아, 저는 막 대부님이 제 옆에 있어서 막 든든합니다.
이후로 둘은 승승장구합니다.
私の兄貴さんです。
これは私からです。
야쿠자와 결혼도 하고 졸지에 대부도 되고 총도 선물 받습니다. 그리고 정치인들과 인맥도 쌓고 쭉쭉 쭉쭉 뻗어나갑니다. 헌데 기쁨도 잠시 또 하나의 사건이 터집니다.
저게 소방차가? 저게 씨발 소방차냐고 이 새끼야.
그 똑같구만. 뒤로 붕붕 날아섰고.
맥 줬다며. 그러면 천삼백 남은 거 아이가? 반띵하자.
아 씨발 어디서 모기가 이렇게 앵앵거리노?
확 씨발만 돌려차기 뭐 개새끼. 태권도 칠단이네 씨발. 싸움이
형배의 부하가 선 넘은 익현의 천압을 구타해버린 겁니다. 화가 난 익현은 형배의 동생을 구타해버립니다.
이 새끼야.
씨발 오늘 진짜 족같네!
족같네! 족같네! 족같네! 이 씨발놈이 너 오늘 뒤졌다! 예? 네 죽고 싶나? 예? 야, 형님, 니 이거 안 놓나? 형님. 어, 행배 왔나? 저 개새끼가 오늘 우째했는지 아나?
앞으로 저희 식구들 혼낼 일 있으면 직접 하지 마시고 저한테 얘기하이소.
이 일을 계기로 둘의 관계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사건이 터집니다.
지금 판호 쪽 아들이 큰 형님하고 형님 작업한다는 정보가 들어와가 우리 식구들 뭐 완전 비상입니다.
알았으니까 아들 다 철수시켜라. 인자 막 영업 시작했는데 또 일 그르치려고 그러나?
학생은 공부를 해야 학생이고 건달은 싸워야 할 때 싸워야 건달입니다. 건달들끼리 일이니까 저희끼리 알아서 하겠습니다.
그럼 지금까지 내 일 보고 돌아다니는 건 다 뭔데?
대부님이 건달입니까? 대부님은 대부님을 뭐라고 생각하신대? 내가 물어보입시다.
형배에게 서운함을 느낀 익현은 답답함에 판호를 만납니다.
이러지 말고 이번 기회에 저랑 같이 한번 일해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? 최 사장님 인맥에 내 실력이 뭐 이거 완전히 살아있는데.
어찌 예감이 좋지가 않습니다.
그 뭐 어디 있다고?
아니나 다를까 그날 밤 판호는 혼자 있는 형배의 작업을 지시합니다. 위기를 느낀 형배는 경찰서를 피하고
무슨 일입니까? 예?
결국 기다리고 있던 판호 부하에게 작업을 당합니다.
아니 뭐 우찌 댕기고.
면회온 익현. 근데 분위기가 뭔가 좋지가 않습니다.
의사 뭐라대?
대부님, 잠시 자리 좀 비켜주이소.
두 놈 다 가만 놔두면 안 됩니다.
형배는 익현과 판호의 합작이라 판단하고 보복을 시작합니다.
누구도 뭐 어딨노? 첫발.
그가 임마
많이 물어.
억울한 익현이 형배를 찾고
들어가이소.
내가 알고 있는 얘기는 절대 사실이 아니다.
대부님, 두 번 다시는 이쪽 세계에 발들이지 마이소.
하지만 형배로부터 이 바닥을 떠라고 전달을 받습니다.
빠친구 지분이랑 보스나이트 지분 정리한 겁니다. 이제 곧 추석인데 이 동생 고향집에 굴비 세트라도 하나 사가게 내 용돈 좀 챙겨주이소.
형배와 형배 부하에게 수모를 당한 익현은 결국 김판호와 진짜 손을 잡게 됩니다.
아이고, 압니다, 압니다. 마 오늘부터 편하게 이름 부르있어. 그래, 그러자.
최익현이하고 김판호하고 둘이 그래 짝짝꿍이 되고 나니까.
악질검사 조검사는 언제나 익현을 쫓고
김판호는 지금 어디 있을까? 빨리 얘기해봐.
마침 이 시기 정부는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합니다.
체포에 불응하시 즉각 발포해도 좋습니다.
형사들이 갑자기 막 전화하죠. 저게 무슨 장면이냐면 아는 조폭들에게 빨리 숨으라고 연락을 주는 겁니다. 근데 왜 연락을 줄까 궁금하시죠? 평소 받아 처먹어서 그런 겁니다. 나쁜 놈이죠. 위기를 느낀 익현과 판호.
우리 진짜 이러다가 뭐 달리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
이게 뭔지 아나? 에? 십억짜리 전화번호 뭐야? 십억.
익현은 위기를 넘기 위해 다시 한번 총력을 기울입니다.
형님, 오늘 나오셨네요.
자다가 불리 나왔다. <laughs> 오, 조검사. 아, 조검사 인사해라. 이거 알지, 최 사장님.
다음에 뵙죠 뭐.
야, 니만 햄한테 그럴 수 있나? 어? 니만 문제 일으킬 때마다 선배들 쫓아다니면서 똥 닦았던 사람 누구야? 가, 가라, 가라, 임마.
아유, 알았어, 알았어. 한잔 합시다, 한잔 해. 됐어?
이래 또 인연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.
그래, 인연은 인연이네, 우리가. 어?
야, 최 사장 뭐하네, 진짜 잠비 있다, 야.
아, 아, 아유.
아.
뭔가 잘 되나 싶었는데 하지만 조검사는 만만치가 않습니다.
분위기 맞춰줬더니 씨. 표정 관리 잘해.
결국 판호와 익현은 붙잡히게 되고 둘은 취조실에서 다시 만납니다.
내가 니 때문에 개새끼. 야,
나가, 나가, 나가. 깡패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민간인도 아니고 넌 도대체 뭐냐?
뭐긴 뭡니까? 그냥 보통 사람이죠.
너 범단 수괴로 십오 년 살래? 정부폭력으로 삼 년 살래?
지가 결례가 안 된다면 검사님하고 저한테 좀 더 유익한 제안을.
벼랑 끝에 몰린 익현은 조검사를 상대로 딜을 하고 하지만 이 사실은 형배의 귀에 들어갑니다.
이 왼쪽에 형배에게 말해주는 사람 있죠? 평소에 받아 처먹은 놈입니다. 이 나쁜 놈이죠. 이 다음 상황들이 궁금하시죠? 아쉽게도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영화 범죄와의 전쟁은 윤종민 감독님이 연출을 했습니다. 이외에도 용서받지 못할 자, 비스트 보이즈, 군도, 공작 등 이미 충무로의 거장이시죠. 하정우 배우님과 대학 선후배 사이고 졸업작품으로 용서받지 못할 자를 연출하고 또 같이 출연한 것도 이미 유명한 사실입니다. 노태우 정권 시절 실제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였고 그 역사적 사실을 모티브 삼아 한 인물의 인생과 범죄단체를 믹스시키면서 아주 좋은 시나리오가 탄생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각종 배우분들의 이미지가 끝내줍니다. 저는 영화에서 배우 이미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에 맞는 좋은 이미지는 몰입도를 극상시키죠. 반대로 이미지가 맞지 않으면 아무리 연기력이 좋아도 몰입도가 떨어지는 것 사실입니다. 영화에서 주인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캐릭터만 있을 뿐이다 이런 말이 있듯이 좋은 외모의 배우가 좋은 배역이란 옷을 걸치니 희대의 명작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중간중간 웃긴 장면이 많아서 러닝타임이 긴 작품에도 전혀 지루하지가 않았습니다. 느와르물을 좋아하고 코믹을 좋아한다 이런 분께 완전 강추합니다. 그럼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